지금 제일 먼저 보이는 게 table saw, SawStop table saw고 오마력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 제품 사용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안심이죠 뭐.
그죠?
손을 안 다칠 것 같다라는 안심. 제가 배우는 그 아카데미에서 직접 봤어요.
네.
두 번 떨어뜨리는 거예요.
음.
아, 하나도 안 다치더라고요. 그래서 안심.
음, 그 교육 공방 하시는 분들은 table saw를 보통 SawStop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죠. 어때요? 사용해 보시니까?
어, 확실히 삼마력 대비 힘이 좋고요. 저희는 주로 이제 하드우드를 다루기 때문에 이제 옹이 부분이나 그런 거 지나갈 때도 훨씬 수월하게 잘 켜고 있습니다.
음.
테너링을 태워봤는데 충분히 여기까지 와 다 잘립니다. 차 후에는 레일을 팔 예정입니다.
아.
네.
저희가 일단 sliding saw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주로 나무를 자를 때는 이제 sliding saw를 사용을 하고요.
음?
조그만한 부재를 자를 때는 이제 table saw를 사용을 하는데 썰매를 크게 만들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거든요.
저 이거 소음 한번 들려봐 주실 수 있나요? 너무 조용한 거 아닌가요?
아, 그런가요? <laughs> 아직은 새 거라서.
아, 어, 네.
단점이 있습니다. 말해도 되나요? 또 스탑 보시는 거 아닌가?
네.
너무 힘이 세다 보니까 빨아들이는 힘이 속도를 못 따라가요. 그래서 톱밥이 좀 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아.
그거 말고는 비싸다는 거.
<laughs> 그래도 손가락을 지켜준다는 거.
<laughs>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지금 팀장님 뒤에, 그 대표님 뒤에 보시면 해머사에서 나오는 벨트 샌더가 있습니다. 이 벨트 샌더는 어떤가요? 사용해 보시니까.
힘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안정성 면에서 다른 제품보다 뛰어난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요것도 수직이 되게 다른 것보다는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 경험상. 벨트 샌더가 저희가 주로 사용하는 기계는 아니기 때문에 보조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요 정도도 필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표님 지금 보면 집진 설비도 굉장히 잘 돼 있으세요.
네네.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집진기 한 대에 묶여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어, 그래서 table saw에도 있고 벨트 샌더에도 묶여 있고, 그 다음에 발에 걸리지 않게 다 천장에 시공을 하셨고요.
네.
그러면은 지금 벨트 샌더 하다가 잠깐 집진 쪽으로 넘어갔는데 이거 한번 돌려봐서 소음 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소음은 크네요. <laughs> 그 다음 그 옆에 보시면 또 샌더가 있습니다. 모양이 조금 특이하게 생겼죠? 이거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팀장님?
송부장 기계 목공에서 나온 이제 스핀들 샌더고요. 요거는 저희가 구매한 게 아니라 원래 사용하셨던 공방장님이 두고 가신 기계 중에 하나예요.
이거는 어느 작업을 할 때 유용하게 사용이 되던가요?
주로 이제 벨트 샌더에서 미처 처리하지 못한 곡선 작업이나 이제 주로 one-day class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요.
네.
이제 여기서 갈아 낄 수 있는 요 직경의 사이즈가 열 가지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많이 갈아 끼면은 다양하게 공류를 이용해서 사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밑에 보시면 여기 사이즈별로 양쪽에 다 진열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서 이 안쪽을 다 샌딩 된다라는 장점.
이거 소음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이 정도 되면은 좀 쾌적하게 작업을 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저희는 별도로 이 제품 저희가 만든 건데 이렇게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골고루 사용할 수 있게끔.
그죠? 음. 아, 그것도 팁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뚫어 놓으시면요, 이 위에 여러 제품 다 껴지니까 그래서 얘를 높이 조절을 하거든요.
음흠.
그래서 지금 이건 그 전에 쓰던 건데 지금 이런 모양이지만, 네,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어요.
음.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거는 band saw가 있어요. Powermatic band saw가 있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버튼이 측면에 있네요. 이 제품 사용해 보셨을 때 어떠셨어요?
딱 만져보시면은 되게 무겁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무거운 부재를 밀었을 때 흔들림도 전혀 없고요. 그래서 사용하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고, 다른 예, band saw랑 비교했을 때 제가 느끼는 한 가지 단점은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작동이 안 되고 브레이크가 따로 있습니다. 네.
어, 한번 바로 보여주시겠어요?
아, 네. 멈추면 계속 돌아가는데 이렇게 밟아서 브레이크를 작동시켜주는 방식이라 요거는 조금 불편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불편할 수는 있어도 Powermatic 인정.
<laughs>
<laughs> 어떤 작업 주로 하실 때 많이 사용하세요?
주로 곡선 딸 때 많이 사용을 하고요. 저희는 직선 딸 때는 band saw 쪽으로는 오지 않고요. 어, 이제 곡선이나 조그만 거 자를 때 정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Band saw 톱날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서 구매해서 사용하세요?
어, 주로 주문 제작을 맡겨가지고 직경에 맞게 주문 제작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시군요. 알겠습니다. 그 뒤로 좀 넘어가 볼까요? 지금 이제 다, 다음으로는 Powermatic 드릴 프레스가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어떤 장점이 있나요?
요거는 이제 저는 제가 개인 작업실 운영했을 때 제트 거를 사용했는데요. 그거 대비 비교 불가할 정도로 훨씬 좋다고 느껴지는 점이 몇 가지 있는데, 일단 속도 조절, 알피엠 조절하는 게 이렇게 레버로 달려 있고요. 이제 보통은 이걸 뚜껑을 열어가지고 벨트를 이제 교체하는 방식으로 했었는데, 요거는 레버를 돌리는 방식이라 되게 편하고요. 그리고 뚫리는 깊이도 이렇게 아주 직관적이게 돼 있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 측면에 스토퍼가 있군요.
네.
스토퍼도
정밀, 돌리면 정밀하게 할 수 있고, 이게 누르면 바로바로 할 수 있어요.
음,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네, 네. 밑에도 마찬가지.
이거는 레이저가 나오나요?
네, 보시다시피
제가 네.
조명도 켤 수 있고 끌 수도 있고 레이저.
네, 조명도 켜주고 레이저도 껐고 켜고 할 수 있죠.
이제 아시다시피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다 저희가 미세 조정을 해서 맞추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다 정밀하게 저희가 맞춰서 사용하면은 직각도 잘 나오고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소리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게이지가 있어서 속도가 바로 나옵니다.
올라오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네요.
보통 맞춰놓고 사용하기 때문에
보통 몇에 맞춰놓고 사용하세요?
어, 예, 구리에 따라 조금 다르고요.
구조에 따라
나무 경도에 따라, 나무 강도에 따라 다르게 사용을 하고 있고, 또 뚫-, 뚫는 깊이에 따라서 다르, 맨날 다르게 세팅을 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대표님 지금 안에 보게 되면 이제 문이 있는데요.
네. 음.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인가요?
네, 네. 나 보시다시피 집진관들이 쭉 연결되어 있죠. 네, 일반 분들은 여기 고깃집이냐고 이제 하시는데, 네, 여기 <laughs> 모든 기계 집진 그 관들이 연결되어 있어서 이쪽 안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집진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도 전부 다 막아놨어요. 천장을 보시면 전부 다 막아놔서 소음이나 먼지에 대해서 최적화하려고 이렇게 설치를 했고, 지금 보시면 이 기계는 밑에 보시면 되겠지만 집진기에서 모여진 그 톱밥들을 압착시켜서 이렇게 펠릿 형태로 만들어준 줍이라는 기기예요. 제가, 제가 알기로 국내 일 호 제품이고, 어, 제가 일 호로 제품을 구입했습니다. 제가 지금, 어, 캠핑 용품도 제가 지금 소품으로 제작해서 팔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박스 형태로 패키지를 해서 이걸 지금 펠릿을 연료로 팔 수 있는 그런 패키지 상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실제로 태워봤는데 불꽃도 되게 예쁘고, 이게 거의 원목이다 보니까 향도 좋고, 그 먼지라든지 그 탈 때 연기라든지 냄새라든지 이런 게 거의 없어요.
톱밥 처리는 정말 수월하게 하시겠어요.
네, 도심에 있으신 분들은 여유 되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음, 알겠습니다. 다음 그 옆에 있는 기계는 뭐예요?
예, 라우터 테이블인데요. 일단 트리머나 라우터가 있어서 사실 저희는 사용 빈도수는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단 구석으로 있는데, 어, 뭐 이제 앞으로 대량으로 만들 때는 아무래도 이제 나와서 사용이 될 것 같기는 한데요. 네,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이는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음. 높이 조절이 위- 상판에서 가능한 제품인가요?
네.
네, 높이 조절은 여기 우측에 레버가 달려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우측 여기로 통해서 이제 요거를 좀 오랫동안 사용을 안 해가지고 이렇게 구석에 있는데 <laughs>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올라오, 이 발 올라옵니다.
네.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고, 요게 구매를 하시면은 육 샹크, 팔 샹크, 십이 샹크 이렇게 해서 구성품으로 주시고 있습니다.
음. 음, 소리 한 번만 들려주세요.
아, 굉장히 조용하네요.
네. 깎일 때 무섭죠, 이제. 깎일 때 소리가. <laughs>
어, 패턴 비트도 사용을 하시나요?
네네.
여기에서?
패턴 비트를 라우터에 끼워서 사용하는 걸 선호를 하고요. 이제 굳이 이제 피차 어려운 경우에만 피치 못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파워매틱 수압대, 지금 날은 어, 무슨 날이에요?
helical 장착되어 있고요.
음흠.
아직도 한 번 갈지는 않았는데.
네. 그러면 굉장히 조용하겠네요. 소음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아, helical 날이라서 굉장히 작업할 때 부드럽게 잘리면서 소음도 적겠네요.
예.
네, 저는 예전에 제 작업실에서 라구나 수압 대피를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걔는 helical 요, 요 파워매틱 제품보다 더 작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소음도 측면에서는 아무래도 helical 더 조그만, 조그만 게 소음은 좀 덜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서로 기계들마다 장단점이 있는데 자기 손에 익숙한 거 쓰시는 게 아무래도 맞는 것 같습니다.